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어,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어, 뜻이 잘 전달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연이 있으셔서 들으시는 거니 음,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로프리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로프리치 앞으로 또 나오는 어, 제가 만든 개념들입니다. 그러한 백으로 향한 로프리치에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러브리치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단정하게 정리된 넋이어야 아름다운 혼인 향기가 영이신 성령님의 소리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떨어지십니다. 어, 그건 그거고 몸을 잃고 죽으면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 주지 않습니다. 뭐 천사가 내려오고 저승사자가 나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나 하나 죽었다고 우주 전체가 요동치지 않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나를 부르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백의 소리를 보고 부적을 그려야 할지 복수를 하셔야 할지 소리를 내겠습니다. 있는 소리를 봅니다. 만트라는 절대적인 무의미의 신앙입니다. 무심함의 본질에 접근해서 만트라를 가지고 얀트라를 봅니다. 얀트라는 만트라를 기록한 부적입니다. 애절한 무의미의 신앙입니다.
어, 우리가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별별 일을 다 겪으면서 살아가는 게 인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퇴행을 하기도 하고 나르시시즘에 빠지기도 합니다. 어, 삶은 설명을 듣는 것입니다. 시끄러운 소리가 절대 다수인 것처럼 속여서 내가 설명해 주는 대로 잘 따라오세요. 이런 약장사들 구라가 끊이질 않는 곳이 우리의 삶의 현실입니다. 어, 시끄러운 자들의 앵무새 얘기는 정말 경계하셔야 합니다. 어, 최면에 걸려요. 하고자 하는 정의로운 신념과 그에 따른 신봉하는 가치, 뭐 이런 걸 고민해야 되잖아요. 우리 삶, 삶이. 그리고 우리 삶을 그렇게 만들어 나가느냐 하는데 어, 이게 잘 안 돼요. 어, 자기가 해야 할 책임이 있음에도 교묘히 모두의 책임, 공동 책임으로 만드는 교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해치와 감성파리의 능력자. 어, 이 사람들은 뭐 이렇게 진화하나 봐요. 음, 어, 엄밀히 말해서 진화란 진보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이걸 우리가 잘 착각을 하는데 진화가 진보인 것은 어, 어, 없어요. 하도 오해가 많으셔서 진화는 진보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그렇게 내 삶을 내가 경험하고 내가 결정하며 살아가는 거잖아요. 어, 음, 예를 들면 어, 부처님 얘기하시, 어, 어, 세 명의 스승님 얘기가 있어요. 어, 근데 이제 부처님께서 자신의 세 명의 스승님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제가 볼 때는 일 번 스승님, 이 번 스승님, 삼 번 스승님에게 어, 어, 뭘 했는데 다 의미 없더라. 아, 그래서 내가 뭘 찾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어, 근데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질 않아요. 일 번 스승님께서 뭐 하신 거하고 이 번, 그러니까 각 그, 어, 부처님께서는 그걸 어, 초월한 아니면 그걸 극복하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일 번 스승, 이 번 스승, 삼 번 스승이 어, 부처님이 하신 얘기니까 어, 주객이 전도됐죠. 어, 그러니까 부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이 아니면 거역하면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어, 아주 깊게 연구를 해요. 어, 그 속에 빠져요. 어, 그, 어, 이, 이, 일 번 스승님은 이, 어, 이빠사나요. 진화 찾는 거고. 그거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 스님들한테도요. 예.
어, 이 번 스승님이 음, 뭐 바운더리 그 얘기 겨, 견성 어, 그 얘기 모든 게 분별이고 구별이다 뭐, 어, 뭐 그런 얘기 지금도 하시잖아요. 스님들께서. 예. 뭐 삼 번 스승님도 마찬가지고 부처님의 의도는 그거를 어, 뛰어넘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건데 여전히 일 번 스승, 이 번 스승, 삼 번 스승님에게 갇혀갖고 여전히 그래요. 어, 세월이 지나니까 이렇게 돼버리는 것 같아요. 어, 기독교도 뭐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어, 예수께서 어, 그걸 뛰어넘자고 하신 건데 어, 여전히 유대교예요. 어, 여전히 <laughs> 어, 에, 그렇습니다. 뭐 근데 뭐 그들의 신앙심이니까 그걸 뭐라고 할 수는 없죠. 음, 어, 근, 근데 이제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 원 그 뜻이 왜곡돼 있다는 걸 음, 아마 알, 알아도 바꾸질 못할 거예요. 그게 뭐 이천 년간 뿌리 내려온 어떤 거기에서 또 파생된 어떤 그 서로 어떤 그 나눠 먹는 그런 게 어, <laughs> 아닌가? <laughs> 어, 어째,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어, 뭐 한울림도 마찬가지고 아니 아니야. 그, 그건 어, 그 한울림 얘기를 한 천도교가 그래요. 어, 음, 정성성, 공경경, 믿을 신, 뭐 이 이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인데, 어, 음, 그게 전 어떻게 보면 후발 종교잖아요. 천, 천도교 같은 거 후발 종, 차라리 후발 종교가 더, 어, 그 제 생각에는 어, 더 감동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그, 그 예수께서도 어, 성경신처럼 어, 가난한 민중들에게 어, 너무도 쉽고 명쾌했으리라 어, 생각돼요. 음, 근데 그게 이제 이천 년을 지나면서 뭐 변질이라면 변질이고, 음, 음, 어떻게 보면 너무 친절해진 거죠. 음, 붓다, 뭐, 공마저도 공하다, 뭐, 이런, 너무 친절하잖아요. 난 그런 설명 들으면, 와, 진짜, 어, 어, 너무 친절한 것 같아요. 근데 예수께서는 밥티즈마 뭐 하셨다는 말씀, 뭐 그, 근데 사실 그건데 <laughs> 어, 음, 어, 그래서 이제 백으로 향하지 않는 모든 종교적인 어떤 음, 관념이나 어, 신앙심은 어, 저는 일단은 아니라고 봐요. 어, 그러면 어, 그분들은 만약에 어, 그건 뭐 제가 판단하는 거지만 백, 백으로 향하심이 없다면 그가 가진 거는 모두 세뇌당한 거예요. 어, 자기 것이 아닌 거죠. 어, 음, 그거는 쉽게 판단할 수 있어요, 사실. 어, 이, 인간 본성의 신앙심을 이용해서 막 자기가 정신적 지도자라고 막 나타나시는 분들이 어, 또 세습하시는 분들이 어, 그리고 자기들의 승인을 받아야 뭐 그렇게 화기들 받아야 어, 막 그렇다 뭐 참. <laughs> 근데 이제 여전히 세뇌받으신 분들은 뭐 그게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뭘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음. 그 백으로 향하심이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모르시는 게 당연하시고, 어, 멍청한 퇴행이죠. 어, 날씨즘이고, 예. 어, 뭐, <laughs> 꼴통, <laughs> 꼴통짓이고요. 어, 그, 어, 자기가 소, 소리를 보아야지, 어, 누구를 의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어째서, 어, 당신들에게 설명하는 대로 내가 끌려가야 합니까? 이렇게 캐물어야죠. 예. 근데 뭐, 음, 어, 우리나라 뭐 백 년의 그 압박감이 있는 건지 아니면 아, 뭐 감출 게 있는 건지. 예. 음, 그러다가 이제 또, 또 다른 또 그 우상이 나타나죠. 내가 다 해결하겠노라. 어, 그렇게, 어, 나타나는 우상들도 많고, 그게 뭐 종교뿐만 아니라 정치에서든 뭐 교육에서든, 음, 어, 뭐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나타나는, 그렇게 내, 자기가 해결하겠다고 다짐하면서 나타나는 그런 지도자들께서는 어, 노예를 만들고 다루는 방법으로 어, 그걸 풀어나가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거 없는 자신감을 주고 우월감 환상도 주고 낙관주의죠. 굉장히 편향적인 낙관주의로 쇠뇌시키고 싶은 거죠. 어, 그래야 자기가 어, 위대한 지도자니까. 예. 어, 그리고 우리한테 모험하다고 부추깁니다. 어, 그렇게 세뇌당한 우리들은 어, 사실 우리가 따지면 무형의 많은 자산들이 있어요. 어, 근데 그런 걸 소홀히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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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 지도자에게 집중시키죠. 우리들의 자산과 에너지를. 어, 그건 완전히 그 노름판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꼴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중독되고, 음, 음, 그 세상의 부당성이 안 보일 수도 있는 거고, 어, 그걸 봤다고 해도 어, 주장하지 못하죠. 예. 노예들이 무슨 주장을 해, 하겠어요. 어, 그 지도자는 노예가 되는 욕망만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이 됐든 뭐가 됐든 자극해 주기만 하면 노예들은 그냥 어, 찬양하기 바쁜데. 예. 어, 그리고 뭐 말로는 내가 다 해결하겠노라 뭐. <laughs> 근데 좀 나름 뭐 자기들끼리 그러는 거니까요. 예. 하지만 이 공동체 사회에서 우리 그렇게 다짐하는 지도자나 그런 거 없어야 돼요. 그들에게 속으면 안 돼요, 사실. 어, 굉장히 위선적이고 사악하단 말이에요. 그 다짐하는 지도자들은. 어, 그리고 그분들은 배굴의 향함이 없어요. 단지 러프리치 위에서의 간절함, 아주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어, 어, 이, 이제 다 이루어졌느니라. 어, 뭐가요? 그러면 어, 넌 믿음이 부족하다. 뭐. <laughs> 일단 청구서를 내밀죠. 아, 일단은 이거 어, 결제하고 오세요. 뭐 그리 다음에 믿음이 뭐 그렇게 예, 뭐 근데 음, 러프리치 위에서 만들어지는 마음에서는 믿음이 생기질 않아요. 그걸 믿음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정신기혈의 관계에서 막 우긴다고 마음에서는 믿음이 생기질 않아요. 우리 마음은 굉장히 다중적이고 복합, 복, 복합적이란 말이에요. 막 믿음이 생기고 뭐 그러는 어, 곳이 아닙니다. 음. 그런데 자꾸 안 되는 걸 하려 하니까 아니, 보질 못해서 그렇죠. 듣질 못해서 그렇고. 괜히 그 로프리지에서 최대한 만들 수 있는 게 애절함이에요. 그런 감정을 만들어서 그냥 환각 상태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세뇌 되는 거죠. 거기부터. 예. 음, 그렇게 좀 믿었다가 낭패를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자신의 어떤 그 인생의 그 낭패와 그 그런 거를 어, 인정 안 하시죠. 음, 어, 자신에게 어, 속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 적과 아군을 굉장히 구별하시는데, 음, 본인이 자신에게 적은 아니었나 한번 계산해 보셔야 돼요. 예. 어, 그렇게 있는 소리를 저는 봅니다. 어, 그렇게 저 나름대로 확인의 방법을 거치고요. 어, 러프리치를 백으로 향하고, 음, 그 백으로 떨어지는 소리를 봅니다. 그렇게 확인받는 거예요. 예.
어, 귀족 종교에서는 확인받는 목적으로 어, 원래 그러니까 어, 그 이천 년 전으로 돌아가자 이 얘기 같아요. 어, 몇 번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예수로 돌아가자, 고따마 붓다로 돌아가자, 뭐 그런. 근데 그분들 나름대로 어, 굉장히 큰 깨달음이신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거의 자기가 그, 그런, 그런 주장이 나, 나만 정통 어떤 이천 년 전에 정통 기독교이냐 정통 불교이냐 이런 거를 어, 말하고자 함이 목적이라면 그건 또 아니에요. 어, 그거는 더 사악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 그렇게 또 승인을 자기가 어, 남발하는 어떤 교주가 되려는 그 의도 같아요. 그러면 어, 그게 좋은 건 아닙니다. 예. 어, 예수께서는 가난한 삶으로 따르라 어, 하신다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이 캐피탈리즘에서. <laughs> 참 그게 음, 실질적인 실존으로 들어가면 어, 어, 쉽게 얘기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는데 오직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거 억장이 무너지는 소리거든요. 뭐 어떤 근데 전 음, 그게 전 음, 물론 감정을 끌어낼 수는 있어요. 음, 네. 어, 세상으로 변해버리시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어, 자신이 만드신 세상 전체를 대하듯 공평하고 무심하십니다. 어, 그게 세상으로 변해버리신 하나님의 모습이세요. 예. 물론 인간 세상에 하나님으로 태어나신 예수님께서는 너희 형편과 처지 또한 나와 같으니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잖아요. 예. 음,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음, 어, 근데 이게 음, 쉽게 대답 드릴 부, 어, 참 그래요. 예, 어, 감정적일 수만 어, 없는 어떤 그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주를 세우시고 사라져 버리셨잖아요. 어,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으로 변해버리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태어나시는 겁니다. 어, 아, 그래서 자신의 자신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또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하셔야지 그것이 세상인 하나님이니까요. 예. 어, 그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어. 근데 캐피탈리즘에서는 쉽지 않아요. 부자이지만 심령이 가난한 자, 이렇게 왜곡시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물론 악마의 번역입니다. 어, 악마가 심어주기를 열심히 충성하면 한몫 자기께 될 거라고 착각을 어, 심어줘서 우리를 충성하게 만들죠. 음, 또 악마가 심어주기를 기도하고 십일조 내고 주님을 믿습니다. 그러면 예 고객님, 구원 한 건 주문 완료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로하죠. 음, 어, 그런데 이천 년 전에 그 처음에는 부정당하셨잖아요. 그 다음에는 의심당하셨고 그래도 묵묵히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오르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어, 세상 전체로는 공평하고 무심하시지만 인간 세상에 하나님으로 태어나신 예수께서는 어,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보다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사랑 따위 아낌없이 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로프리지 위에 모셔둔 모든 것들은 결국 허망하게 끝납니다. 마음 위에 모시, 모, 모셔둔 모든 것들은 우상이에요. 결국 허망하게 끝납니다. 있는 소리를 봅니다. 얀트라를 그립니다. 있는 소리를 봅니다. 만트라를 신앙심으로 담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연을 만나신 겁니다. 연을 잘 알아보시고 연에 따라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범사에 건강 잃지 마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